여기는 용인 수지 동부아파트 리모델링 사업 조합의 매도청구 사건인데, 직접 가가지고 한 삼사십 명 정도 모셔가지고 이제 거의 경로당에서 제가 설명을 했었었거든요. 많이들 걱정하시더라고요. 그런 매도청구 소송했을 때 제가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, 이런 소송의 전문 변호사가 아닌 분들이 매도청구 들어왔을 때 그냥 동시이행 항변을 합니다. 피고는 원고로부터 얼마를 받음과 동시에 어떤 아파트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고 인도하라, 이렇게 판결문 받아놓은 경우가 꽤 많았어요. 이 사건 많이 안 해본 변호사님들은 잘했네, 그럼 그럴 거란 말이죠. 금액만 뭐 잘 나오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, 그게 언제 문제가 되냐면요. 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리모델링 조합에서 매도 청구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최근에 저희 법인의 이제 용인 쪽에서 리모델링 조합이 매도 청구한다 라는 거 관련해서 많이 문의가 오고, 실제 저희가 집단소송 수임을 해가지고 지금 진행하는 것도 있고요. 그 관련된 소송도 저희가 지금 최근에 이제 수임하려고 하고, 그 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여기는 용인 수지 동부아파트 리모델링 사업 조합의 매도청구 사건인데, 리모델링 조합은 주택법상으로 일반적으로 아파트 구분 소유자의 칠십오 퍼센트 동의를 받으면 리모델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뭐 조합도 설립하고 그다음 리모델링 허가도 할 수 있고요. 그런데 이 칠십오 퍼센트를 충족시키냐 안 하냐가 아주 문제가 돼요. 왜냐하면 칠십오 퍼센트를 충족하게 되면 나머지 미동의자들에 대해서 이 리모델링 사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거니까 집을 파세요. 우리가 사업을 진행하려면 그 집을 사와서 철거를 해야 되는 거니까 파세요 할 수 있는 권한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리모델링에 동의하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내 집을 팔기 싫어도 팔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매도청구 소송이 들어왔을 때 과연 매도 청구가 인정되냐 안 되냐가 쟁점이 첫 번째가 되겠죠. 만약에 매도 청구가 인정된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얼마를 받고 나갈 것인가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용인 수지 동부아파트 직접 가가지고 한 삼사십 명 정도 모셔가지고 이제 거의 경로당에서 제가 설명을 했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고민도 많으시고 뭐 처분금지 가처분 들어오면 어떡하냐, 난 대출이 있는데 이러면 뭐 불리한 거 아니냐, 많이들 걱정하시더라고요. 지금 제가 유튜브 찍는 거는 이제 저희 회사가 워낙 유튜브가 잘 돼 있으니까 이것도 보고 그 아파트의 리모델링 조합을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 참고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는 거고요. 아파트 단지 제가 두세 번 갔었는데 다 비슷하게 지어져 가지고 리모델링을 할지 뭐 재건축할지 지금 논의가 있더라고요. 이 용인 수지 동부 아파트에서 이제 물어본 것 중에 좀 많이들 걱정하시는 걸 몇 가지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매도 청구 소송 제기 시에 협상 금액을 미리 제시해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얼마 준다고 말하지도 않고 바로 매도 청구가 들어왔는데 그러면 매도 청구 안 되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그건 아니에요. 협상 금액을 미리 제시하라는 그런 건 없습니다. 칠십오 퍼센트 되고 나면은 육십 일 동안 이제 최고를 할 수 있고, 한번 우리 조합 들어올 기회를 줄게요 물어보게 돼 있고, 거절하거나 아니면 육십 일 내로 답변이 없으면 그 다음에 바로 매도 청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것만 있는 거라서 협상금액 제시하는 거는 요건이 없기 때문에 그건 크게 쟁점이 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었고, 이 아파트에 주택연금 해가지고 대출도 받고 또 그 일반 대출도 있는데 이럴 때 불이익이 있는 거 아니냐 많이 물어보셨거든요. 결론적으로 전혀 상관없습니다.
만약에 내 아파트 뭐 육억짜리에 한 이억 정도 대출이 껴있다고 한다면 나중에 재판 끝나고 돈 받을 때 사억만 받으면 돼요. 아니면 육억을 받으면서 은행의 조합 직원과 우리 이제 의뢰인이 같이 가셔가지고 그 자리 창구에서 같이 앉아가지고 육억 받은과 동시에 대출 변제하고 사억 받아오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특히 집단소송 같은 경우는 저희 직원들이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소송 진행 전에 사감정 평가가 필요한지 많이 물어보시고 실제 진행하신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뭐 몇십억씩 되거나 몇백억 되는 거는 사감정 진행합니다. 그래서 금액을 최대한 많이 뽑아서 하게 되는데, 그러니까 십억 안 넘는 아파트고 또 이 아파트는 단일 평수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뭐 일, 이억씩 더 나오고 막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이왕 하셨으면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. 안 하셨으면 굳이 안 하셔도 괜찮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, 소송 진행 기간은 뭐 육 개월에서부터 일 년 걸린다고 하는데 이렇게 백몇십 명 되는 데는 뭐 이제 송달도 오래 걸리고 막 하기 때문에 한 일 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걸리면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되고, 마지막으로 재판을 쭉 진행하다가 반소를 많이 물어보세요. 반소를 우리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하는데, 이건 아주 제가 설명할 때 한참 설명드렸었는데, 반소는 보험의 개념입니다. 제가 예전에 한 십 년 전쯤에 이런 매도청구 소송 많이 했을 때 제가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, 이런 소송의 전문 변호사가 아닌 분들이 매도청구 들어왔을 때 그냥 동시이행 항변을 합니다. 조합이 매도청구 들어왔을 때 매도청구권이 있는 것 같네. 하지만 우리는 돈 받아야 돼. 그러니까 돈이 시세대로 감정을 해가지고 받아야지만 등기를 넘겨주고 인도를 해줄 거야. 이렇게 동시이행 항변을 해가지고 판결문에 피고는 원고로부터 얼마를 받은과 동시에 뭐 어떤 아파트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고 인도하라. 이렇게 판결문 받아놓은 경우가 꽤 많았어요. 그러면은 이 잘 모르는 변호사들, 이거 사-, 이 사건 많이 안 해본 변호사님들은 잘했네, 그럼 그럴 거란 말이죠. 금액만 뭐 잘 나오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, 그게 언제 문제가 되냐면요. 이천십사, 십오 이럴 때 판결을 받은 게 조합들이 사업을 쭉 진행하면 일, 이 년 만에 되지 않잖아요. 뭐 사 년, 오 년 걸리고 하는데, 이제 조합이 나중에 이제 관리처분계획 인가나고 다 철거하고 일반 분양까지 되면서 이제 돈이 이제 들어오면서 대출 받아가지고 돈이 들어오면서 그때 돈이 생기면서 주기 시작한 거예요. 그게 언제냐? 이천십팔, 십구, 이십 이렇게 준 겁니다. 그러면 판결 난 때와 돈 준 때가 사, 오 년 정도의 이제 차이가 생기잖아요. 그 사이에 어땠습니까? 서울 경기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폭등을 해가지고 적게 올라도 오십 퍼센트, 두세 배씩 올랐어요. 적어도 오십 퍼센트 오르는 거니까 우리 의뢰인은 그때 동시에 항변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육억을 받은 판결이 났다고 쳐요. 육억 줄 때까지 내가 이사 안 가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기다렸는데 일 년, 이 년, 삼 년 지나도 소식이 없어가지고 뭐 안 되나 보다 살고 있었는데 이제 한 이천십팔 년 되니까 한 사, 오 년 지나가지고 자, 사, 오 년 전에 판결 육억 났었지. 그 육억 줄 테니까 나가세요 라고 이제 들어온 겁니다. 근데 주위 시세는 전세값도 안 되는 거예요. 두 배가 올라가지고 아파트 가격이 십이억이 되고 전세 가격이 칠억, 팔억 되는데 옛날에 사, 오 년 전에 육억을 주면서 나가라고 하는 판결들이 꽤 있었습니다. 저희가 의뢰인 들어온 게. 그거 왜 그런 거냐면요.
반소를 안 해서 그래요. 반소를 하면 그 아까 그 판결에 이제 피고는 원고로부터 얼마를 받음과 동시에 등기를 넘겨라 주문도 써지지만 또 하나가 써져요. 원고는 피고로부터 등기 이행 절차를 받고 인도를 받은 다음에 얼마를 지급하라, 이 주문도 같이 써집니다. 그 말은 우리가 돈을 강제로 가져올 수 있는 권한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일 년 기다려보고 이 년 기다려보고 어, 안 주네? 난 빨리 돈 받고 나가야지. 그러면 등기부하고 열쇠 같은 거 공탁한 다음에 바로 조합 계좌에 돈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 그렇게 이행 제공을 한 다음에 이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연 십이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공탁해놓고 연 십이 퍼센트 이자를 받으면 십이 퍼센트씩 오 년이면 육십 퍼센트예요. 그러면은 얼추 집값 오른 거하고 비슷하잖아요. 이제 크게 손해 안 본단 말이죠. 반소하게 되면 물론 이제 인지대가 들기 때문에 뭐 돈이 좀 들긴 하지만 서울 경기 지역에서 이게 극단적인 오 년, 육 년씩 걸려서 나 돈을 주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하시려면 하셔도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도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요즘 이제 윤곽만 이해하시고 나머지는 어, 전문 변호사 선정하셔가지고 사건을 맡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정도 제가 설명드렸고요. 용인 수지 동부아파트 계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